하면서 김태형감독은 일 승을 챙겼습니다. 오늘의 승장을 만나보겠습니다. 오유주 아나운서.
네, 두산 베어스 김태형감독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감독님 끝까지 아찔한 순간도 있었습니다만 선수들 끝까지 승리를 챙겨냈습니다. 오늘 경기에 대한 총평 먼저 들려주시죠.
아, 우선 김현수 선수의 석점 홈런이 승기를 잡은 거고, 아까 사실 위기에서 함덕주 선수가 어, 너무나 잘 막아줬기 때문에 아마 오늘 승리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독님 얘기해주신 대로 함덕주 선수, 김현수 선수 잘해줬지만 초반 초석을 잘 다져준 건 스와잭 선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위기도 있었습니다만 확실히 이전과는 달라진 모습이거든요. 어떤 점이 달라진 겁니까?
어, 마운드에서 좀 여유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본인이 이제 리드를 해가면서 본인이 이제 좀 끌고 가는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습니다. 요, 요 근래에.
그런데 오늘 경기 전에 감독님이 조금 더 잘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거든요. 감독님이 바라는 조금 어떤 겁니까?
감독 욕심은 한도 끝도 없습니다. 그냥 앞으로 계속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지금 본인 스스로가 어떤 감이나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좋아지는 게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대로 계속 하면은 앞으로 계속 좋은 성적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예.
더불어서 스와잭 선수와 함께 니퍼트 선수까지 잘해주면 참 좋을 텐데요. 어떤 상태인지 감독님이 직접 이야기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뭐 허벅지 통증으로 좀 쉬고 있는데 조만간에 아마 지금 공은 지금 슬슬 던지고 있기 때문에 뭐 별 문제 없을 것 같고 조만간에 아마 빨리 돌아올 것 같습니다. 지금. 예.
네, 두산 베어스 이렇게 오늘 승리를 챙겼습니다. 이렇게 시즌 후반부로 갈수록 감독으로서 이 순위 싸움이 더 신경이 쓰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어떠십니까?
어, 신경이 많이 쓰이죠. 신경이 많이 쓰이고 사실 삼 위, 사 위, 이 위는 뭐 현저히 틀리기 때문에 지금 우리 부상 선수들이 지금 다시, 어, 뭐 하나 둘씩 다시 이제 정상적으로 합류하면은 아마 충분히 우리도 치고 나갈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아마 앞으로도 계속 좋은 경기 할 겁니다. 예.
감독님 마지막으로 조금 난감한 질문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좀 여쭤보겠습니다. 이 위 수, 이 위 추격과 삼 위 수성, 감독님이 더 신경 쓰고 있는 부분은 어떤 겁니까?
글쎄요, 뭐 가장 좋은 건 일 위 하는 거죠. 일 위 하는 건데 지금 현재 이 위하고, 어, 게임 차가 좀 있지만은 우리는 일단 뭐 삼 위 지킨다, 이 위 지킨다 그런 목표를 두는 것보다 좀 한 게임 한 게임 최선을 다하다 보면은 아마 좋은, 아마 이 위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차근차근 치고 올라가는 두산의 모습도 기대해보겠습니다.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두산 베어스 김태형감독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